가까운 이웃집에서 태어난 지 7일이 된 아이의 머리를 깎는 의식이 있을 거라 해 찾아갔다. 아이의 부모들이 부엌 한쪽에서 코코넛 물로 머리를 감고 있다.
Hatinya bagaimana Ibu?
Ya, senanglah karena baru anak pertama kan.
Adat, adat.
Karena sudah adat-adatnya juga begini, ada anak pertama kan harus begini juga.
Jadi ada keinginan untuk apa? Anak yang bagaimana anaknya nanti?
Ya.
Jawab besok aja Pak.
Enggak, jawab besok.
안방에는 오늘의 주인공이 할머니가 흔들어주는 흔들 침대에 편안히 잠들어 있다. 젊은 할머니는 첫 손자를 얻은 기쁨에 싱글벙글이다. 아찌라 뽀똥 람붓이라 불리는 머리깎기 의식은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찌아찌아의 전통으로 모든 친척들이 모여 축하해준다.
Hari ini hari kelapa.
주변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코코넛 물은 이들에게 신성을 부여하는 중요한 도구로 쓰인다.
Wah, dikasih cara anu.
친척 할머니 손에 씻겨진 아이에게 무당은 주문을 외워 아이의 앞길을 축복해준다.
Ya tada
아이가 태어나서 치르는 첫 통과 의례다. 아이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신들에게 알림으로써 새 생명이 가족이 되었음을 선포한다. 친족들은 아이를 축복하며 완전한 구성원으로 인정한다. 아이의 앞날의 행운을 빌며 돈으로 마음을 표한다.
안방에 대기하고 있던 엄마에게 아이가 인계됨으로써 의식은 끝이 난다.